예, 大家好, 예, N.Bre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특이하게 이제 그 감독 당국 중에서 금융 분야의 감독 당국의 보도자료만 제가 너무 치중했던 것 같아서, 예, 제 전공 분야 중에 하나인 이제 IT 그리고 개인정보 이쪽 관련된 감독 당국의 보도자료를 역시나 요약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IT 이쪽 분야에 있어가지고 사실 보도자료 내용이 상당히 이제 광범위합니다. 광범위하다 보니까 이제 뭐 통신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냥 과학기술 이쪽에 한정된 내용들은 좀 제외를 하고 이제 IT 전산에 관련된 내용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주에 이제 보도자료 중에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배포됐던 보도자료 중에는 그 제가 말하는 그 IT 분야에 대한 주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기관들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한 이슈라고 하기에는 좀 중요도가 낮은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만, IT 관련된 실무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만한, 확인하셔야 될 만한 내용들로는 공공소프트웨어, 공공기관이 소프트웨어 사업을 발주를 할 때 이제 수주자랑 이제 발주자의 그 해당되는 분들이 이제 모인 협의회가 이제 개최가 됐는데, 이 협의회에서 논의된 내용이 곧 이제 조만간 이제 공공기관이 이제 발주를 할 때의 그 법률 관계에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이제 논의가 됐는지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10차 디지털 뉴딜반 회의가 이제 개최된다라는 이제 보도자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이제 사회 기반 시설 SOC라고 하죠. 사회 기반 시설을 이제 디지털화하는 그 계획과 그 예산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관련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발표한 보도자료 중에서는 이제 유럽연합 EU로부터 한국이 적정성 심의를 이제 통과를 했다. 적정성이라는 심의라는 것이 결국에 EU와 동등한 수준의 개인정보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EU로부터 인정을 받음으로써 앞으로 우리나라 기업의 진출이 원활해지겠다라는 이제 보도자료인데, 그 보도자료 내용을 보시면은 중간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과 같은 경우에는 EU에 진출하려는 한국 기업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제 적정성 심의를 못 받은 나라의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이 EU에 진출할 때는 그 표준 계약이라는 걸 체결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 법률적인 자문 비용이라든지 기타 이렇게 비용들이 간접비가 많이 발생이 되는, 그래서 기업이 진출하기 애로사항이 있었다. 근데 이제는 이런 표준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서도 진출할 수 있게 돼서 뭐 여러 가지 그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는 내용이 보도자료입니다만, 다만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감독을 받는 그런 회사들에 한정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금융기관은 어디까지나 이 개인정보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신용정보의 개념으로서 금융위원회의 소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적정성 심의가 통과됐다 하더라도 여전히 표준계약을 체결하지 않고서는 EU 지역에 진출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금융기관에만 이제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다. 결국에는 이제 실익이 어느 정도는 그 표준계약에도 있겠지만 적어도 그래도 한국의 개인정보 보호 시스템 자체가 이제 글로벌 선진국 수준으로 올라섰다라는 거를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위상이 제고되는 측면에서의 이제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보시다시피 IT 관련된 감독당국의 보도자료는 특별한 이슈는 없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하나하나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보도자료입니다. 특이한 거는 오늘이 이제 4월 18일 일요일인데 일요일에도 보도자료를 올리실 정도로 상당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네, 아까 말씀드린 공공소프트웨어 수발주자 협의회 개최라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결국에 첫 번째 적기 발주 지원, 두 번째 분리 발주 활성화, 세 번째 원격 개발 활성화, 네 번째 공정한 과업 변경, 이 네 개의 분야가 이제 조만간 이제 도입이 된다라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말씀드려서는 어떤 내용인지 모르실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좀 디테일하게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분리발주가 되는 부분부터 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분리발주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기존과 같은 경우에 이제 사업비가 5억 원 이상이거나 그 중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구매액이 5천만 원 이상인 그런 사업인 경우에는 이제 하드웨어를 납품하는 업체가 소프트웨어까지 납품하지 못하게끔, 그래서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분리해 가지고 이제 각각 다른 업체가 그 낙찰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분리발주 제도입니다. 그래서 그 분리발주 의무가 있는 그 대상을 이제 사업비 3억 원 그리고 소프트웨어 구매비 5천만 원 이상으로 낮춤으로써 이제 상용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는 업체들, 그러니까 영세한 업체들도 이제 낙찰을 받을 수 있게끔, 제값을 받을 수 있게끔 하는 방향으로 이제 제도를 개선해 나가겠다는 내용이 하나 이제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적기 발주 이행률이라는 것은 이제 뭐 이 보도자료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결국에는 공공기관이 발주한 소프트웨어 사업이라 해도 이 개발 기간 도중에 추가 기능을 요구하거나 뭐 다른 뭐 변경 내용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 계약됐던 그 기한을 넘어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오히려 마지막에 초과 근무라든지 상당히 많은 그 불편을 끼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적기 발주 이행률 이 부분을 이제 공고함으로써 적정 사업 기간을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하겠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원격지 개발을 권장을 하는데, 그거 원격지 개발의 이제 실시율을 이제 높일 수 있도록 하겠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과업이 이제 변경되는 게, 과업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개발될 내용들이겠죠. 과업이 변경되는 경우에 의무적으로 과업심의위원회를 설치하고 그 결과, 심의 결과에 따라서 공정하게 이제 과업이 변경됐는지, 그래서 뭐 기한을 연장해 줄 필요는 없는지, 그 대금을 조정할 때 있어서 몇 퍼센트 대금을 이제 증액을 해줄지, 이런 부분들을 공정하게 진행하도록 하겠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옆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작년도 점검 결과에 있어서 준수율이 이렇게 뭐 상당히 높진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타이트하게 이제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 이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공공기관이 이렇게 발주를 하게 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그러니까 사실 많은 발주는 공공기관이 아니라 사기업들이 발주를 하는데, 사기업 역시도 이 법 그리고 이 제도 취지에 벗어나지 않게 되는, 몇 년 내에 이제 따라오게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 이제 SI 사업이라고 하죠. 그 SI 사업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보도자료를 읽어드리게 됐고요. 이제 다른 이제 ICT라고 하면 뭐 통신도 들어가겠지만 제 영상에서는 이제 IT 전산 쪽으로만 제가 확보하려 합니다. 그래서 뭐 특이한 건 뭐 1인 미디어 육성에 대한 지원 정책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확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이 부분은 뭐 제가 말씀드린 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디지털 뉴딜반 이제 회의가 있는데, 이제 10차 회의에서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SOC 그의 사회 기반 시설의 이제 디지털화를 논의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다른 회차에서 보면은 다른 회차는 또 다른 이슈들이 많이 진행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SOC의 사회 기반 시설의 디지털화에 있어서 이 보도자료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이 옆에 상당한 액수의 이제 예산이 투입이 돼서 IoT 시설 설비가 이제 구축이 되고 3D 지도 그리고 스마트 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이 이제 추진이 된다라고 하는데, 관련된 업계에 계신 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잠깐 언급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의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보도자료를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뭐 다 읽어드리기에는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서 이 옆에 있는 보도자료 잠깐 멈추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있는 게 이제 어린이집 CCTV 영상정보 원본을 보호자가 열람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 이제 그 부분이 좀 이번 주에 특기할 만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 안심번호, 그러니까 이제 수기명부에 적을 수 있는 이런 제도를 시행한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이렇게 보도자료로 배포가 됐고요. 네, 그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중요하다 생각되는, 자, 한국의 개인정보보호법제가 EU와 동등한 수준으로 인정받았다라는 보도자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EU로부터 적정성 이제 심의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한국의 경우에 이제 이 보도자료에 이렇게 첨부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은 이제 EU에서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은 우리가 GDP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GDPR은 이런 약자이고요. 그래서 그 GDPR 기준에 따라서 이제 적정성 심의를 통과했다. 그래서 적정성 심의를 통과하기 전에는 이제 표준 계약을 체결해야 되는데 그 체결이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상당히 많은 부담이 있었다. 그래서 표준 계약 조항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여기 표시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약 1억 원에서 2억 원 정도, 그리고 3개월 정도의 이제 자원이 투입이 되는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됐는데, 이제는 이제 비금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절차를 이제 면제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내용에 이제 실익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금융위원회 그 감독을 받게 되는, 그래서 개인정보가 개인정보이자 동시에 신용정보인 그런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EU 지역으로 진출할 때 여전히 표준계약이 필요한 상황이 되겠다라는 내용의 보도자료인데 상당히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관련된 분들께서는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주와 같은 경우에는 IT 관련된 감독당국의 이제 이슈 보도자료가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영상 이 정도에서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한 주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